특장차 전문 제작업체 주한성특장이 국내 업계 최초로 특장차 전손보험을 도입하고 이십사 시간 고객 상담 체계를 본격 가동했다. 이번 조치는 단순한 제품 라인업 확대가 아닌 특장차 구매 이후 전 생애 주기를 포괄하는 서비스 혁신으로 평가받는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 전시관 현장에는 대형 물류사 관계자, 건설 환경업체 대표, 특장차 딜러, 기자단 등 삼백여 명이 자리했다. 무대 위에 등장한 것은 알루맥스 wing body, 압축 지게차, semi car carrier, soft top차 등 총 사 종의 신제품이었다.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 사용, 연비 팔 퍼센트 개선, 내구성 강화, 폐기물 적재 효율 십오 퍼센트 상승, 소음 이십 퍼센트 저감, 최대 팔 대 차량 동시 운송, 하중 분산 설계, 자동 개폐 시스템으로 작업시간 절반 단축. 이번 라인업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운송 건설 환경 분야별 맞춤형 솔루션으로 기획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현장에 참석한 대형 운송사 대표 씨씨는 이번 한성특장의 제품군은 실질적인 운영비 절감과 운행 안전성 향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말했다. 한성특장이 발표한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특장차 전손보험이다. 그동안 특장차 업계에서 전손사고는 운송 사업자의 최대 리스크였다. 특장차 한 대 가격은 대략 이억에서 오억 원 수준, 한 번의 사고로 폐차 판정을 받으면 수년간의 투자금이 순식간에 사라졌다. 보험이 있다고 해도 특장 장비의 특수성을 이유로 보상 범위가 제한되거나 일부 장비만 제외되는 사례가 빈번했다. 한성특장 관계자는 고객이 사업을 중단하거나 빚을 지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 전손보험을 도입했다며 이는 단기 매출을 넘어서 장기적 신뢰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설명했다. 한성특장은 올해 삼월부터 이십사 시간 에이에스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 특장차 고객은 주로 장거리 야간 운행이 많아 고장이 나면 대체 차량 투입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 심야에 발생하는 고장은 곧바로 운송 지연과 금전적 손실로 이어진다. 이번 상담 체계는 다음과 같은 기능을 갖췄다. 이십사 시간 전화 메시지 상담, 즉시 증상 확인 및 원격 진단, 긴급 출동 서비스 필요시 현장 기사 투입, 부품 재고 실시간 조회, 부품 배송 교체 일정 즉시 안내, 사후 모니터링 수리 후 사십팔 시간 내 후속 점검. 특장차 기사 디씨는 예전에는 밤에 차가 멈추면 아침까지 기다려야 했는데 이제는 바로 상담이 가능해졌다. 시간과 비용이 크게 줄었다고 말했다. 국내 특장차 시장은 연간 약 이만에서 이만 오천 대 규모, 시장 가치로는 약 사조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대형 화물차, 건설차, 환경차 등이 주요 수요층이며 차량 가격이 높고 개별 맞춤 제작 비중이 크다. 그러나 서비스 측면에서는 오랫동안 사각지대가 존재했다. 보험사 전손 기준 미흡, 심야 휴일 에이에스 공백, 부품 공급 지연, 제작사와 서비스 업체의 분리 운영, 전문가들은 이번 한성특장의 행보가 업계의 서비스 품질 경쟁을 촉발할 것으로 본다. 물류산업연구원 박사는 제품 성능 경쟁은 이미 상향 평준화된 상태다. 앞으로는 보험 에이에스 부품 공급망을 통합한 토털 솔루션이 시장 점유율을 좌우할 것이라고 진단했다. 한성특장은 이번 전손보험 이십사 시간 에이에스를 국내 시장에 국한하지 않고 해외 진출 전략에도 적용할 계획이다. 특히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등 특장차 수요가 높은 지역은 도로 환경이 열악하고 운행거리가 길어 고장사고 리스크가 크다. 이 지역에선 전손보험과 신속 에이에스가 강력한 차별화 요소가 될 전망이다. 한성특장은 또한 전기수소 기반 친환경 특장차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다. 한성특장의 이번 조치는 단순히 고객 편의를 넘어 업계 전반의 서비스 표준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 특히 대형 운송사와 공공기관 차량 구매 입찰에서 보험 에이에스 패키지가 새로운 평가 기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 향후 일에서 이 년 내 다른 제작사들도 유사 제도를 도입하거나 보험사와의 제휴를 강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장차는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라 한 기업의 핵심 자산이자 사업 기반이다. 한성특장이 도입한 전손보험과 이십사 시간 에이에스는 제품 서비스 보험을 아우르는 통합 지원 모델의 시작을 의미한다. 이는 업계의 경쟁 패러다임을 가격 성능 중심에서 고객 생애주기 관리 중심으로 옮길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